리그 경기는 단판 승부와는 다릅니다만 한 경기 한 경기 무게감이 결국 쌓여서 한 시즌 농사를 결정짓습니다.
맞습니다. 리그 경기는 항상 변수가 많이 존재하죠. 이번 경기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오늘 경기에 나서는 강원FC. 자, 오늘의 포메이션 4-2-2-1-1. 자, 5선까지 굳이 나눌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네, 상당히 어려운 전술이죠. 브라질 리그 내에서 몇몇 감독들이 쓰는 그런 전술입니다. 4-2-2-2 전술의 변형 형태로서 전방에 있는 둘 중에 한 명이 세컨 스트라이커 역할입니다.
네. 오늘 경기에 나서는 인천 유나이티드. 네, 일반적이지만 많은 감독들이 선호하는 4-4-2, 그야말로 4-4-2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전통적인 4-4-2라고 볼 수 있죠. 역시 이 전형은 90분간 얼만큼 4-4-2 간격 유지를 잘 수행해낼 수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겠어요.
강원FC의 킥오프입니다. 에릭센, 에르난 크레스포, 뎀벨레, 에릭센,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완벽하네요. 타이밍 그리고 헤딩 임팩트가 절묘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허허, 멋집니다. 타이밍이 완벽했어요. 헤딩의 정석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상했던 대로죠. 강원FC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뎀벨레, 에르난 크레스포. 아쉽게도 이 슈팅이 살짝 옆으로 빗나갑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막았습니다. 스로인. 벤 데이비스, 에릭센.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손 맞고 포스트가 델리 알리의 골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인데요. 아, 상당히 좋은 위치를 잡고 있었죠.
리플레이 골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2대 0입니다. 오슬기 다시 넘겨줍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패스를 받지 못하면서 결국 공이 벗어납니다. 김용환, 고슬기, 김용환,
자, 올려줘야죠.
크리스티안 에릭센, 손흥민, 토비 알더웨이럴트, 크레스포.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전반전 최고의 경기력 강원FC. 김용환, 문선민.
자, 완전히 제껴버리네요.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열렸습니다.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 멋진 골 기록합니다. 에르난 크레스포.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네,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좀 일방적인 흐름인데요. 4대 0이 됐습니다. 강원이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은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후반전의 분위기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에릭센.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세르기 오리어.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찬스죠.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오늘 전체적으로 키퍼가 지금 계속 불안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안 그래도 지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19.
문선민, 김동석, 김용환, 베르통언, 좋은 기술 로빙 패스. 살짝 띄웠지만 좀 낮았습니다. 에르난 크레스포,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결정적 기회! 크로스바에 튕겨나옵니다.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이 득점으로 상황을 개선할 가능성을 조금은 찾았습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리바운드 된 볼인데 정말 기가 막히게 차 넣었습니다.
아, 이 각도가 더 잘 보이는군요. 멋진 골 장면입니다. 세 골 차인데요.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자, 그래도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는 한 골 만회를 해냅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죠. 네, 그것이 프로 선수의 자세입니다.
네, 공을 효과적으로 잘 돌리고 있습니다.
네, 아주 패스 좋고 선수끼리 호흡도 잘 맞습니다.
에마뉴엘 뿌띠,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자, 완전히 제껴버리네요.
크리스티안 에릭센, 에마뉴엘 뿌띠, 리턴 패스, 무고사, 김동석, 문선민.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인저리 타임 1분이 주어집니다. 자, 공을 소유하면서 서둘지 않고 상대 진영을 좀 흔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뒤쪽에서 침착하게 빌드업을 하면서 자기 축구를 하고 있어요.
자, 종료 휘슬 울리면서 경기 종료됩니다. 4대1 스코어군요. 오히려 경기가 지금 끝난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 양 팀이 현격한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은 뭐 이 선수의 기량, 뭐 감독의 전술 모든 면에서 극명한 차이를 보여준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